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공부 게을리 하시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제팔 기 강동평생교육대학 백세 시대 행복찾기 인문학과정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다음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난 십사 주간의 수고와 노고를 기리는 자랑스러운 명예학위증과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우수상은 열정을 가지고 본 과정에 참가하시고 수상 후기를 제출하여 우수한 과제물을 선정되신 여덟 분께 드리겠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건희님, 이판구님. 위 사람은 강동구청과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이 주관한 제팔 기 강동평생교육대학 백세시대 행복찾기 인문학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서울특별시 강동구청장 이해식. 우수상, 우수상 오권희님. 네, 다 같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과 네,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이번 팔 기는 인문학 과정으로 어, 어, 오늘 수료를 하시게 됐습니다. 어, 수업 내용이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네. 어, 수기를 써주신 분의 글을 제가 읽었습니다만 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았어요. 너무 정말 아, 이런 수업을 받고 이런 강의를 들으니까 나 자신이 너무 행복해지는 것 같다. 앞으로 봉사하고 또 이렇게 이 평생학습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면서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평생학습에 대회에 동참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도 어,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부탁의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어떻든 아주 짧지 않은 그런 어, 과정인데 무사히 예, 아주 좋은 선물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아주 연말 아주 어, 홀가분한 마음으로 어, 잘 지내시고 이천십삼 년 새해 더 건강하시고 또, 어, 더 좋은 그런 공부 속에서 어, 행복감을 찾는 그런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됐습니다. 자, 다시 찍습니다.
바로 옆에 다과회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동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제 화이팅 한번 하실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큰 소리로요. 자, 예, 예, 예. 자, 됐습니다. 자, 다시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저기 교수님은 어디 계시죠? 네, 감사드립니다.